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어, 사토시코인 어, 간단히 영상 올립니다. 어, 저번 시간에 그랬어요. 그쵸? 어, 사토시코인 어, 공고에 어, 일론머스크가 나왔다 했습니다. 이 그림의 의미가 어, 있어요. 일론머스크가 여기에 어필을 했습니다. 삼성의 사, 도시바의 토, 그리고 나머지 기업의 어, 나카모토 해가지고 이 네 개의 어, 세계적인 기업의 이름을 따서 사카모토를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 이 그림을 올렸어요. 이것을 공고에 어, 넣었습니다. 넣었고 이 내용을 썼는데요. 이 내용이 이 그림과 관계 있는 건 아니지만은 여기에 이미지 파일을 넣음으로써 이것은 일론머스크가 사토시코인에 어, 합류를 하고 있다. 어, 이것을 언급한 겁니다. 네, 채굴 공고 다음 거 보겠습니다. 네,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보세요. 어, 사토시코인 채굴 공고 또 나왔습니다. 사토시코인을 가리키면서 어, 일자를 했어요. 일자. 어, 이것이 일 번이다 했습니다. 여기 비트코인도 있고 이더리움도 있고 도지코인도 있는데 일론머스크가 사토시코인을 손에 들어 올리고 일 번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신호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신호예요. 그냥이 아니라 어, 계획적인 것입니다. 제가 이 책을 공부해 어, 두 번째로 일론머스크가 나온 걸 보고서 어, 전 놀랐어요. 이 사토시 코인은 분명히 일론머스크가 합류해서 작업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은 코인 중에서 사토시 코인을 언급하여 진행함으로써 이 사토시 코인은 무궁무진한 어, 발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입니다. 또 나왔죠? 사토시 코인 채굴 공개 또 나왔습니다. 일론머스크예요. 일론머스크인데 이것이 어떤 내용이냐면 사토시 체인 testnet에 어, 공고가 나왔어요. 공고가 나왔는데 여기에 일론머스크 얼굴이 또 나왔습니다. 여기에 주어지는 이미지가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여기에 보면은 업비트 마크가 여기 있습니다. 업비트. 업비트 마크가 있죠? 유피라고 있습니다. 유피. 잘 보세요. 업비트 마크가 있고 그 외에 바이낸스, 그 외에 기타 등등 세계적인 거래소의 마크가 여기 같이 있습니다. 한 테이블에 일론머스크가 여러 가지 세계적인 어, top 거래소의 로고를요, 한 테이블에 앉혀놓고서요. 여기 보면은 사토시 코인 있죠? 어, 사토시 코인을 어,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토시 코인을 가리키고요. 여기 보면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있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이것을 뭘 뜻하냐면은 어, 빔을 뜻해요. 빔. 하늘로 쏜다 이 얘기. 하늘로 쏜다. 무엇이 사토시 코인이 곧 하늘로 쏜다. 어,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일론 머스크의 트윗에도 나왔어요. 나는 엠파이어 빌딩을 사랑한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처럼 하늘로 치솟는 어, 빔을 쏠 것이다. 이겁니다. 무엇이? 사토시 코인이. 앞으로 잘 보세요. 존박하는 얘기 잘 보세요. 앞으로 사토시 코인이 여러분의 미래를 쏠 거예요. 미래를 쏠 것입니다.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처럼 어, 미래를 쏠 것이에요. 분명합니다. 여기에 많은 거래소가 나와 있는데 중요한 것이 우리는 이제 업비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가 세계적인 거래소예요. 여기 같이 껴있죠? 테이블에 같이 있습니다. 있고요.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어, 도지가 어, 똥을 싸고 있어요. 똥을 싸고 있습니다. 똥을 싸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제 끝났다 이 얘기예요. 의자에 앉아있지 못해요. 앉아있지 못합니다. 테이블에 앉아있지 못하고 똥을 싸고 있어요.
여기서 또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습니다. 일론버스크가 이 테이블에 같이 앉아있는 어, 거래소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계적인 거래소예요. 그 안에 정확하게 사토시 코인을, 이것이 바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처럼 어, 하늘을 쏜다 이겁니다. 빗물 쏘겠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사토시 코인을 분명히 어, 채굴을 해놔야 돼요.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를 바뀔 수 있는 코인이에요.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거를 보면은요, 여러분들이 채굴을 진행을 하는데 나이해시를 최소한 삼백 이상 높여야 됩니다. 삼백 이상 높이세요. 삼백 이상 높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해시카드하고 선물카드를 어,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 도끼 마크 이거를 수시로 체크만 해주면은 코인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김재영 님이 설치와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김재영님께 전화를 걸어가지고 채굴 속도를 최소한 삼백 이상 높여야 됩니다. 나이해시가 채굴 속도예요. 분명히 높이셔서요, 채굴을 많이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사토시 코인은 십이월 십이일까지만 채굴이 가능해요. 그 뒤부터는 핸드폰으로 채굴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분명히 얘기하는데요. 나중에 여러분들 분명히 이것을 안 해놓으면 후회해요. 분명히 나이해시를 삼백 이상 높여놓고요. 채굴 마크를 클릭해서 숫자를 높여나가시기 바랍니다. 사토시 코인은 이십일억 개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총 발행량 이십일억 개입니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비트코인을 대체할 수 있는 코인은 이더리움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대체할 수 있는 코인은 사토시 코인이다. 이것은 일론 머스크가 주도할 거예요. 여러분, 이 배에 여러분 지금 탑승해야 됩니다. 설치를 하셔서요, 해시가를 높이기 바랍니다. 채굴 링크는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영상 하단 추천 링크가 나와 있어요. 꼭 채굴을 해놓으시고요. 코인 채굴 속도를 높여 놓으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 궁금하신 분은요, 지금 김경님에게 전화를 하여 도움을 요청 바랍니다. 일론 머스크가 합류하고 업비트에 곧 상장이 됩니다. 공지했던 그림이 바로 이것을 암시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을 아뢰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